오늘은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엘지전자의 간판 노트북이죠. 엘지전자 이천이십사 그램 십육 코어 아이오 인텔 십삼 세대의 할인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엘지 제품인데 할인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와우 쿠팡 할인가 기준 무려 오십삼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엘지 노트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이백삼십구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와우 쿠폰 할인을 무려 백십만 칠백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할인을 받아 무려 백이십팔만 구천삼백팔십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이백삼십구만 원짜리 엘지 그램 프로 십오 인치 노트북을 백이십팔만 구천삼백팔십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백십만 칠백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할인을 하는 엘지전자 이공이사 그램 십육 코어 아이 파이브 인텔 십삼 세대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선 씨피유 고사양 작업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으며 영상 편집, 그래픽 디자인, 프로그래밍 등 끊김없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작업은 물론이고 무거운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도 속도 저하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십육 인치 초고해상도 디스플레이겠죠. 이천오백육십, 천육백 해상도의 선명한 화질과 넓은 작업 공간 덕분에 생산성이 극대화됩니다. 다음은 일 점 이 킬로그램 초경량 디자인 and 슬림한 바디입니다. 십육 인치 화면이지만 무게는 겨우 일 점 이 킬로그램 누구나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죠. 백팩이나 서류 가방에 쏙 들어가며 이동이 많은 분들에게 딱 맞는 모델입니다. 다음은 초고속 SSD 십육 기가 램입니다. 부팅부터 프로그램 실행 대용량 작업도 순식간에 처리하죠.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해도 끊김없이 부드러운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대용량 배터리로 온종일 사용 가능한 배터리입니다. 고효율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 가능하며 급할 때는 고속 충전 기능까지 지원됩니다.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세련된 분위기 연출. 지문 인식 로그인, 에이아이 기반 소음 억제 기능, 최신 더블유아이 파이 육 지원 등 최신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더욱 스마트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파격적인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이번 할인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